네, 안녕하세요, 엔젤입니다. 오늘은요 바로 감전마법사를 복제하고 같이 소환하는 엄청난 감전마법사에 대한 플레이 영상이 있다고 하는데요. 바로 함께 보시죠. 재밌을 것 같아요. 자, 일단은 와이파이가 뜨는 걸 봐서 어, 약간 어떤 모드를 좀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킹타워가 십인데, 오, 전설이 만렙에 진짜 부럽다. <laughs> 자, 지금 킹타워도 좀 빨간색으로 바뀌었는데 이거는 이제 뭐 확실한 거는 아닌데 뭐 레드 이벤트라고 해서 그, 그 옛날에 슈퍼셀이 계속 했던 그런 이벤트에 따라서 좀 바뀐 것 같은데요. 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오, 감전마법사 나오면서 멋있게 등장하고요. 오, 와, 쏘는 거 보세요. 와, 멋은 있다 확실히. 아마 이 복제 때문에 토네이도가 약간은 조금 더 쓸 수 있지 않을까. 오, 와우. 저 라바포 복제네. <laughs> 와우. 게임 끝나겠는데요. 어, 자, 감전마법사. 오, princess 복제 또로롱. 복제 때문에 토네이도의 활용도가 조금은 올라가지 않을까. 왜냐면 즉시 발동이기 때문에. 스파르타! <laughs> 스파르타! 이거 한국말로는 스파르타라고 하는지 잘 모르겠네요. 제가 엘바를 잘 안 써가지고. 와우, 굉장하네요. 자, 육십 초 남았고요. 확실히 감전마법사가 와우, 멋있어요. 와, 반사경의 복제. 오! 와우! 와, 네 마리가 쏘는 거 보세요. 와. 혹시 그 제가 얘기했던 반사경 복제가 가능하다 라는 게 요런 의미죠. 오, 스파르타! <laughs> 멋은 있네요, 확실히. 어, 감전마법 굉장했습니다. 어, 네, 뭐 자체적으로 막 사운드도 막 바꿔주고.
자, 이렇게 해서 감전마법사의 플레이 영상을 봤는데요. 복제하고 같이 쓰는 건 어, 굉장히 재밌네요. 존 시나. 자, 어떠셨나요? 감전 마법사에 대한 영상 복제하고 같이 쓰는 걸 보셨는데 어, 굉장히 재밌는 것 같고, 어, 킹타워에 뭐 스킨이 생기는 거는 제가 정확하게 몰라서 뭐라고 얘기를 못 드리겠는데, 어, 하지만 뭐 레드 관련해서 있는 것 같다 라고는 좀 얘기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앞으로도 더 재밌는 클래시로얄 정보 그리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